브래드 피트 주연의 F1 더 무비 다들 보셨나요? 영화의 인기 덕분인지 우리나라에서도 F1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난 걸 볼 수 있더라고요. 사실 F1은 우리나라에선 별로 인기가 없지만은 전 세계적으로는 월드컵, 올림픽과 함께 세계 삼 대 스포츠 이벤트로 꼽힐 정도로 인기가 많거든요. 경기당 평균 시청자 수가 무려 칠천만 명에 달하고 F1이 한 해에 벌어들이는 매출은 오조 원이 넘을 정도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다들 짐작은 하시겠지만은 F1에 들어가는 돈 또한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드라이버 한 명의 연봉이 많게는 수백억 원, 팀 하나의 일 년 예산이 수천억 원에 달하니까요. F1은 현존하는 스포츠 중에서 가장 노골적으로 자본주의의 특성을 보여주는 스포츠인 거예요. 이걸 다른 관점으로 보자면은 매년 수천억 원을 쓸 수 있다는 것은 매년 그 이상을 벌어들인다는 걸 뜻하죠. 최근 전 세계를 열광시킨 넷플릭스의 본능의 질주 시리즈, 그리고 브래드 피트의 F1 더 무비 영화까지, 이 모든 컨텐츠가 사실 F1이라는 거대 기업이 설계한 치밀한 비즈니스 모델의 일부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트랙의 레이스 경기만 상품으로 파는 것이 아니라 드라마와 서사를 만들어서 콘텐츠로 상품화한 다음에 이걸로 신규 팬들을 끌어들이는 거죠. 게다가 우리가 보는 자동차의 디자인부터 팀원들의 옷 하나하나, 심지어 티비 중계 화면 각도까지 F1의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닌 철저히 계산된 비즈니스인 거예요. 하지만 이 거대한 비즈니스 제국은 저절로 탄생한 것이 아닙니다. F1을 돈이 되는 스포츠로 완벽하게 설계한 세 명의 천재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들을 중심으로 F1이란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한 자동차 경주를 어떻게 돈이 되는 스포츠로 설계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이죠. F1은 천구백오십 년 이전까지 존재했던 지역의 모든 대회들을 통합해서 정해진 규칙과 규정에 따라서 운영하는 모터 레이싱 대회죠. F1을 정식 명칭으로 포뮬러 원이라 부르는 것도 이 규정집에서 따온 대회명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레이싱 대회의 초창기는 어디까지나 부유층과 엔지니어들의 기술 경연 대회에 가까웠습니다. 당신 엔지니어들과 부유층들이 서로 힘을 합해서 자동차의 기술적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개발을 주도했고 그 성능을요, 레이싱으로 테스트하는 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는 정말 무지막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 유명한 페라리의 창업자인 엔조 페라리도요, 이 레이싱 대회에 차량을 출전시키고 팀을 운영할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페라리를 만들어 판 것으로도 유명하죠. 아무튼 이러한 기조는 F1에서도 이어져서 육십 년대까지 유지가 됩니다. 당시 출전팀들은요, 대회에 따라서 출전료를 받았는데 그게 금액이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레이스 상금이라 봤자 다 합쳐봤자 일만 달러가 채 안 됐었고, 그나마도 당시에 이미 인기팀이었던 페라리를 제외하면 아주 약소한 상금만 받는 것에 불과했거든요. F1의 각 그랑프리를 개최하고 운영하는 프로모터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모터가 이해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F1 그랑프리를 개최한 적이 있었잖아요. 영암에서요. 그러면은 이 경우에 코리아 그랑프리의 프로모터는 영암군이 되는 거죠. 아무튼 이 프로모터들은요, 일부러 팀마다 차등적인 출전료를 지급하면서 팀들이 연합한 걸 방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심하면 팀이 파산하는 경우도 굉장히 흔했었죠. 그 페라리조차도 답이 안 나와가지고 육십 년대 중반에 포드의 매각을 타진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참고로 이 내용이 또 다른 웰메이드 레이싱 영화죠. 포드 대 페라리에서도 나옵니다.
이것도 정말 재밌고 크게 흥행한 영화죠. 어쨌든 초창기 F1은 한마디로 상업성이랑 거의 연관이 없었던 대회였던 거예요. 하지만 이때 F1의 체질을 완전히 상업적으로 바꾸게 만든 사람이 한 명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버니 에클스턴이라는 사람이었죠. 에클스턴은요, 칠십이 년에 브라밤 팀을 인수해서 F1에 참여했는데요. 이 사람 원래 오토바이 부품 장사와 고급 자동차 딜러로서 수완을 발휘해서 큰 돈을 번 사람이었어요. 에클스턴이 브라밤 오너로 참여해서 보니까 다른 팀 오너들이 참 한심해 보였습니다. 왜냐면 이들이 전직 드라이버거나 뛰어난 차량 디자이너긴 했지만요, 비즈니스에 대한 거는 전혀 모른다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딱 한 명, 엔조 페라리만 제외하면요. 에클스턴이 보기에는 F1이 돌아가는 모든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들 열심히 차량 개발해서 대회에 참여하고 그렇게 해서 받는 돈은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산할 위험도 되게 높죠. 그렇게 열심히 대회를 운영해봤자, 대회에 참여해봤자 돈을 버는 건 다 운영국들인 피아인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 본거지를 둔 팀들을 모아서요, 모두가 공정하고 제때 돈을 지급받도록 보장하기 위해서 F1 팀의 연합체를 설립할 것을 제시했죠. 물론 다른 팀 오너들의 반발이 굉장히 심했어요. 이게 새로운 협회를 만든다는 거는 행정적인 업무도 추가되지만은 골치 아픈 협상도 추가되는데, 이게 전직 드라이버나 엔지니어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골치 아프고 번거롭고 귀찮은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에클스턴이 자신의 모든 일을 다 담당하겠다고 하고 그 대신에 수수료를 자기가 떼가기로 협상을 한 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프로모터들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팀이 없으면 그랑프리 자체가 존재할 수 없거든요. 프로모터가 서킷을 준비하고 티켓을 팔아봤자 참가할 팀이 없으면 그냥 쫄딱 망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참가료가 준비됐냐? 안 됐다고 하면은 영국 쪽 팀들은 그냥 참가 못한다, 우리 참가 못한다 이러면서 단체 보이콧을 때려버린 거죠. 그러면서 칠십이 년부터 상금 인상을 요구했고 칠십육 년엔 그랑프리당 십오만 파운드, 칠십팔 년엔 십구만 파운드로 끌어올린 데 성공합니다. 협상을 진짜 잘한 거죠. 그리고 그 해에 에클스턴은 포뮬러 원 컨스트럭터 협회, 일명 포카를 구성합니다. F1의 규칙을 만들고 실행하면서 상금과 수익을 분배하는 피사에게 본격적으로 대항하기 위해서였죠. 이런 거대 협회에 대항하고 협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우리끼리도 뭉쳐야 한다, 이거였죠. 에클스턴의 논리는 굉장히 간단하고 강력했습니다. 그랑프리는 단순한 레이싱이 아닌 엔터테인먼트다. 그런데 그 엔터테인먼트를 만드는 거는 F1에 참여하는 팀인 우리들인데 왜 모든 상업적 권리는 피사가 가지고 수익은 제대로 배분되지 않느냐, 이거였죠. 임의로 주는 출전료가 아니라 정당한 수익 권리를 요구한다, 이거였어요. 물론 F1의 모든 팀들이 에클스턴의 포카를 지지한 건 아니었죠. 당시 페라리나 르노 같은 거대 팀들은요, 피사로부터 출전료뿐만 아니라 규정상의 많은 특혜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피사 편이었거든요. 하지만 당시 영국 팀들이 전체 출전팀 중에서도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뭉쳐서 대항이 가능했던 거죠. 여기에 대해 피사 측은요, 챔피언십 포인트를 박탈할 거라고 막 위협을 하기도 하고, 또 포카 쪽에서는 대회 직전에 철수하거나 하는 등 정말 말 그대로 개판 오 분 전이었습니다. F1 매니아들끼리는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F1이 그냥 레이싱 대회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레이싱 대회를 표면에 둔 정치극이다, 뭐 이렇게요. 실제로 이 정치와 협상들이 칠십 년대 후반부터 팔십 년대 초까지 대회 뒤에서 다 이루어졌던 거죠. 결국에 이러다가는 정말 F1이란 대회가 작살나게 생겼으니까 팔십일 년에 당시 피사 수장이었던 장 마리 발레스트라가요, 결국 협상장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에클스턴과 협정을 맺게 되죠. 당시 피사의 사무실이요, 파리 콩코드에 있는 크리옹 호텔에 있었기 때문에 이 협정의 이름은 콩코드 협정이 됩니다. 콩코드 협정의 내용은 이래요. 피아와 산하기구인 피사는 대회와 기술 규정에 대한 통제권을 유지하되 모든 상업적 권리를 포카에 위임한다는 거였죠. 니들은 운영과 규정만 맡고 그에 따른 수익 배분 등의 권리는 실질적으로 대회와 F1이라는 엔터테인먼트를 만들어가는 constructor 팀인 우리들이 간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사실 당시 사람들은 잘 몰랐겠지만요, 여기에 진짜 진짜 핵심이 있었습니다. 바로 티비 중계권이었죠. 당시까지만 해도 F1을 생방송으로 중계하는 방송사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냥 경기 일부분만을 촬영해서 뉴스로 보내는 정도였고, 여전히 F1의 중심은 경기장을 방문한 팬들이 직접 보는 거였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 피사에서도요, 티비 중계권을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거는 constructor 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버니 에클스턴은 이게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고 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꼼수를 씁니다. 티비 중계권료의 수익의 사십칠 퍼센트는 constructor들이, 삼십 퍼센트는 피아가, 그리고 나머지 이십삼 퍼센트는 본인이 만든 회사가 가져가는 구조를 만든 거죠. 에클스턴은요, 이런 수익 구조만 만든 게 아니라 유럽 대륙 전역에 아흔두 개의 공영방송사 연합인 유럽 방송연맹과 협상을 했습니다. 티비 중계권료에서 수익을 받는 걸 따냈으니까 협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F1 레이싱을 방송하라고 방송연맹에다 어필한 거예요. 조건은 단 한 가지인데요. 방송할 거면은 모든 그랑프리를 다 방영하라는 거였어요. 당시 이비유에서는 에클스턴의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대신 돈은 짜게 줬죠. 근데 에클스턴한테는요, 그 중계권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F1이 티비로 방송되고 수많은 시청자들이 붙기 시작하니까 경기장에도 수많은 광고가 붙기 시작했거든요. 물론 그 전에도 선수들의 유니폼이나 차에 광고가 붙어있긴 했었지만은 티비 중계 이후로 이 가격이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치솟았거든요. F1의 상업화를 만든 사람이 바로 이 에클스턴이었던 거죠. 자, 그러다 십 년간을 계약을 한 이비유와의 계약 종료 기간이 다가오니까 에클스턴은 여기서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계약을 연장하는 대신에 더 작은 케이블 채널들과 계약을 맺기로 한 거죠. 팔십 년대 초에 이미 티비 생중계 시장이 가진 잠재성을 파악했던 에클스턴답게 구십 년대 초에는 위성방송과 유료 케이블 채널이 대세가 될 거란 걸 이미 내다본 거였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야바위를 하나 칩니다. 피아한테 이런 제시를 했어요. 불확실하고 변동성이 큰 중계권 수익의 일부를 나눠 갖는 대신에 그냥 안정적으로 고정수수료를 주겠다, 이렇게 협상을 했거든요. 그리고선 F1의 모든 상업적인 권리를 에클스턴의 회사인 에프오엠에 장기 임대하는 계약을 제시했죠. 여기에 피아는 어, 고정수익 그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사실상 에클스턴이 F1의 수익을 독차지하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버니 에클스턴이 F1을 자신의 제국으로 바꾸는 단계를 밟고 있던 천구백팔십 년에요, 론 데니스가 맥라렌 팀의 감독으로 합류합니다. 에클스턴으로 인해 F1의 상업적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높아졌지만은 개별 팀들은 상업성과는 아직 거리가 먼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예외적인 인물이 바로 론 데니스였죠. F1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이란 걸 아는 사람이었거든요. 칠십 년대 후반에 맥라렌의 F1 성적은 곤두박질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맥라렌의 스폰서였던 말보로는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 론 데니스의 레이싱팀인 프로젝트 포가 눈에 들어옵니다. 프로젝트 포 팀도 말보로의 후원을 받고 있었는데 하위 리그에서 이 년 연속 챔피언을 배출한 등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때 말보로는 큰 결심을 합니다. 론 데니스의 프로젝트 포와 맥라렌 F1 팀을 합병시킨 거예요. 정확히는 역인수를 한 거죠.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건 론 데니스가 이미 하위 리그를 평정한 유능한 팀 오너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스폰서가 돈만 대는 게 아니라 팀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새로운 방식을 만든 거죠. 이걸 나중에 훨씬 더 큰 규모로 더 성공적으로 한 게 지금의 레드불이고요. 아무튼 론 데니스는 맥라렌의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팀 이름부터 로고, 그리고 시각적인 정체성도 메인 스폰서인 말보로에 맞춰서 전부 다 바꾼 거예요. 차량에 단순히 스폰서사의 로고를 붙이는 정도에서 벗어나서 메인 스폰서와 팀의 정체성을 동일하게 매칭시키는 거였죠. 뿐만 아니라 차량도 그리고 팀의 패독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고 팀원들의 복장도 하나로 통일시켰죠. 이렇게 잘 관리된 팀이 곧 브랜드의 이미지를 높이고 이게 스폰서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파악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클스턴이 F1이란 대회의 상업화를 열었다면 론 데니스는 팀의 상업화를 열어젖힌 거죠. 자, 이렇게 말보로와 장기적이고 밀착적인 스폰서십을 받은 맥라렌은 다른 팀과는 비교할 수 없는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른 팀들이 그냥 근근히 한 시즌을 벌어먹고 이어나가는 것과 다르게 차원이 다른 운영이 가능해진 거예요. 이렇게 확보한 재정적 기반을 바탕으로 차량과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했고 이걸로 다른 팀과의 격차를 만들었던 거예요. 심지어는 이 기술 투자에 마저 스폰서십을 쓸 줄 알았던 게 바로 론 데니스의 맥라렌이었죠. 미국 항공우주 방산업체인 허큘리스 에어로스페이스의 로고를 차에 박는 대가로요, 이 회사로부터 탄소섬유 모노코크 바디 제작을 받기로 합니다. 또 사우디 출신의 투자자인 만수르 오제이 테크닉 다방가르드라는 회사에서 투자를 받아서요, 포르쉐 엔진을 공급받고 명명권을 줍니다. 태그 포르쉐로요. 참고로 론 데니스가 나중에 만수르 오제와 팔십오 년에 스위스의 시계 회사를 하나 인수했는데요. 이 시계 브랜드에 만수르 오제의 회사 이름의 앞글자를 따서 붙였습니다. 그게 바로 태그 호이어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안정적인 재정을 바탕으로 뛰어난 인재를 데려오고 기술 개발에 투자하고 뛰어난 드라이버를 데려오고 뛰어난 머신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면요, 그만큼 팀의 브랜드 가치는 더 높아집니다. 그럼 그게 더 큰 스폰서십과 재정적인 성공을 이끌어서 선순환을 만들어내죠. 이게 너무나 성공적인 모델이었기 때문에 이후에 다른 모든 팀들도 론 데니스가 만든 방식을 다들 카피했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F1에서 우승하는 것만큼이나 혹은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자금줄이 탄탄한 메인 스폰서를 유치하는 것이 되어버린 거죠. 이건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런 모델을 거부하던 가장 고집스럽던 페라리마저 상업적인 운영 모델을 채택하게 됐고요. 이로 인해서 F1의 참가 비용은 급증하게 됐고 대회가 가진 상업적 가치와 전문성도 극대화되었죠. 이 모든 특성으로 인해서 사실상 F1은 팬이 중심인 비투씨 대회라기보다는 비투비 기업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왜냐면 거의 모든 돈들이 팬이 아닌 기업으로부터 나왔으니까요. F1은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자본주의적이고 돈으로 움직이는 굉장히 차가운 대회가 된 거죠. 자, 여기서 변화가 생긴 게 바로 이천십칠 년입니다. 미국의 리버티 미디어라는 곳이 F1을 사십사억 달러에 인수했기 때문이죠. 리버티 미디어는요, 에스엔에스와 디지털 시대인 이천십 년대에서 F1의 가장 귀중한 자산은 소수의 거대 광고주들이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억 명의 팬들이라는 점에 주목을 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와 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유롭게 소통을 할 수 있게 허락한 정도가 아니라요, 아예 그냥 더 적극적으로 하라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드라이버는 그냥 단순히 차량을 모는 운동선수가 아니라 F1이라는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인플루언서라고 본 거예요. 이런 리버티 미디어의 태도는 에클스턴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던 거죠. 이천십구 년에 넷플릭스를 통해서 처음 발표된 F1 본능의 질주 시리즈도 바로 이런 아이디어에서 근간했죠. 레이싱 그 이면에 있는 각 선수들과 팀의 갈등과 이런 이야기들을 다루면서 F1을 단순한 스포츠 대회가 아니라 스토리가 있는 엔터테인먼트로 바꿔놓은 거예요. F1은요, 경기만 보면은 그냥 누가 빨리 달리느냐를 겨루는 스포츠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본능의 질주 시리즈를 보면요, 이게 뭔가 정치극 같기도 하면서 갈등과 극복이 있는 휴먼 스토리 같은 면모도 보인단 말이에요. 바로 이 시리즈가 F1이란 대회의 또 다른 컨텐츠로 작용하는 것이고 F1에 관심이 없었던 수많은 팬들을 끌어모으는 원동력이 된 거죠. 저 같은 사람도 그렇고요. 또 이걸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요, 원래 한 팀이 독주하는 상황은 스포츠에서 승부가 뻔한 상황이라서 팬들 떨어지기 딱 좋습니다. 봐서 뭐 하겠어요. 승자가 정해져 있는데. 근데 본능의 질주 시리즈를 보면요, 그 일방적인 경쟁의 뒤에서도 그런 상황을 깨기 위해서 고민하는 각 팀과 선수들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런 서사가 반영되다 보니까 레이싱을 보는 재미가 더 커진 겁니다. 덕분에 그동안 F1의 불모지로 여겨졌던 미국 시장에서 F1 팬들이 엄청나게 늘어났고 F1의 상업성은 전보다 훨씬 더 커졌죠. 그리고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간 게 F1 무비였던 거죠. F1을 팬들이 즐기는 복합 엔터테인먼트로 만들어서 F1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향상시킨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광고, 스폰서, 중계권 등 모든 분야에서 수익을 극대화한다. 이게 바로 F1이 돈을 버는 방식이죠. 자, 오늘의 교훈은 이겁니다. 돈을 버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가끔 보면요, 지나친 상업화 뭐 이런 표현들을 종종 보곤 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몰리고 수요가 늘어나면 상업화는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주제로 다룬 F1만 해도 그렇죠. 만약 에클스턴이나 론 데니스가 상업화의 길을 열지 않았더라면 진작에 다들 쫄딱 망해버렸을 테니까요. 물론 부정적인 측면이 없진 않지만요, 상업화의 길을 걸었기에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재미를 느끼는 스포츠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재미를 느끼니까 그 상업성은 더욱 커지는 거고요. 참고로 F1이 본격적인 상업화의 길을 걷기 전까지 매 대회마다 선수들의 사망사고가 정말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상업화의 길을 걷게 되면서 안전과 선수들의 생명보호에 많은 투자를 하기 시작했죠. 왜냐면요, 그런 사망사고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은 없으니까요. 그 덕분에 인명사고 건수가 비약적으로 줄어들었고 진정한 스포츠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돈을 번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요, 따봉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